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찬송가 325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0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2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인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샤바, 삭굴, 세레뱌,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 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앗술, 호디야, 하숨, 베세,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벨, 사독, 야뚜아, 블라댜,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핫숩, 할레스, 빌하, 소백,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나이니라. 아멘. 어제 새 언약을 세우고 거기에 사인을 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리고요. 10장에 오면 그 이름들이 쭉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27절까지. 생각나는 이름 있으세요? 발음도 어려워. 발음도. 이 새벽이 84명이거든요. 뭐 하려고 이걸 읽었나? 뭐 하려고? 왜 읽었을까요? 여러분, 이 이름들이 엄청나게 중요한 이름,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한 사람들의 이름인지 이걸 피부에 오늘 새벽에 좀 우리가 그래 기억에 오래 남으니까 다 읽자. 순식간에 84명 이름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인봉을 한다는 게 뭔지를 다니엘서로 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니엘서 6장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여러분, 메대와 바사의 규칙이 있어요. 규례가 뭐예요? 도장을 찍으면 고치지 아니한다. 도장을 한번 찍으면 이게 안 돼요. 야, 이거 우리 내가 불리한데? 이래가지고 무효 이래가지고선 다시 물를 수가 없어요. 요즘에는 뭐 도장 찍고도 아니다 싶으면 위약금 좀 물고 없애버리면 되잖아요. 가지고 손해 조금 보는 건데 이 당시에는 손해를 조금 보는 게 아니라 도장 한번 찍으면 그냥 목숨을 내놔야 돼요. 왕도 못 고쳐, 왕도. 그러니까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게 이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배경이잖아요. 왕 아닌 다른 사람에게 다른 신에게 뭘 구하면 사자굴에 집어넣기로 금령을 세우고 도장을 찍으라는 거예요. 그게 좋아 보여가지고 이때 왕이 다리오인데 다리오 왕의 도장을 찍었어요. 근데 보니까는 이게 다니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주변 다리오 왕이 워낙에 다니엘만 총애하고 편애하고 다니엘만 다니엘만 그러니까 다니엘이 하루에 3번 기도한다는 걸 알고 그거 사자굴에 집어넣겠다고 지금 하는 것을 왕은 모르고 도장을 찍은 거예요. 보세요. 14절에 가니까 그래가지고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되니까 왕이 어떻게 했다고 그러는가 같이 봐요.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아, 이게 함정이었구나. 늦었어요. 도장을 이미 찍고 금령을 세웠기 때문에 왕인데도요 구원을 못해요. 다니엘 저거 죽으면 안 되는데 나에게 있어서는 다니엘이 최고의 신하인데 이러면서 근심하고 살리려고 했지만 하루 종일 건져낼 수 있는, 구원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요? 도장을 찍었거든. 이 도장을 찍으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15절 가보겠습니다. 시작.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왕이 이러는 걸 알고 그 함정을 받던 사람들이 와서 또 뭐라 그랬다고요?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네가 알지 않느냐. 그게 뭐예요? 도장 찍으면 끝. 도장 찍으면 끝이다. 여러분, 지금 이 메대와 바사 시대에 귀환해서 돌아온 거잖아요. 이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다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 사람들도 알아요. 근데 그 사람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름들이죠. 84명이, 이게 84명이 84명이 아니라 그 가문의 대표예요. 그러니까 그 자손들, 아버지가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그 자손들, 가족들도 다 거기에 도장 찍은 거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여러분 이 84명 중에 에스라가 있어요, 없어요? 아니, 당시에 느헤미야와 같이 지도자로서 율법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가 여기 이름 있었어요, 없었어요?
몰라. 그냥 막 새벽에 들 잠 깨가지고 읽어가지고 없어요. 안 나와요. 에스라. 왜 에스라가 빠졌지? 에스라 아버지가 나와요. 그래서 에스라 아버지가 대표로 여기에 도장을 찍고 에스라는 그 아들이니까 자동 여기에 도장 찍은 것이 되어지는 거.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동참을 했다는 말씀을 오늘 10장에 길게 27절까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그러면 도대체 무슨 내용으로 이 사람들이 언약을 세우고 도장을 찍었을까? 목숨 내걸고 한 거. 이거 안 지키면 저 죽어도 좋습니다. 언약이고 약속이고 이거 없이 살다가 바벨론에서 포로에 잡혀가 가지고는 그냥 거기서 메대와 바사의 문화에 젖어서 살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벽을 쌓아놓고 들려지는 그 모세의 율법, 그 말씀에 감동에 대해서 회개하고 자복하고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언약을 세우면서 도장을 찍었어요. 도대체 어마어마한 내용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 28절부터가 그 내용이에요. 무슨 내용에 이들이 도장을 찍었다고 하는가? 대단한 일을 결심했을 거야 하고 28절부터 읽었더니요, 별일도 아니에요. 별것도 아니에요. 세 가지 정리해왔어요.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겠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키겠다. 11조 하나님의 것인 줄 알고 그거 바치겠다. 세 가지. 근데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니잖아요. 이게 신앙생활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게 신앙의 ABC 아닙니까? 가장 기본, 가장 기본적인 거 하겠다고 그러는데 목숨 걸고 도장 찍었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뭔가? 우리에게 뭔가 대단한 것을 원하시고 그 대단한 것을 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니네 여지껏 기본도 안 하고 살았다. 그게 통회하고 자복할 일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여기서 와서 보니 이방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그들과 함께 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가 없어서 그들과 함께 하다 보니 결혼도 하고 그래서 이방 신도 섬기고 이러면서 울렁덜렁 살다가 성문 하나 제대로 세우지 못하고 살았던 그들이었는데, 아, 이게 잘못되어진 것이구나. 그래서 이방 사람들, 이방 여인들 다 다시 보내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규례, 율례를 따라서 살겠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고 11조를 바치는 이 가장 기본적인 일에 이들이 도장을 찍었다. 제가 오늘 이 말씀 보면서는 아, 우리 은평교회의 방향도, 이 목회의 방향, 우리가 신앙생활 어디로 가야 되는가, 뭔가 대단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기본, 온 성도들이 이 기본을 하는 곳에 목회의 주안점이 있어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시는구나. 기본에 충실한 성도.
개인기도 기본이 충실할 때에 국가대표가 되고, 그래가지고 또 외국에 나아가서 국위를 선양하고. 손흥민 선수가 그 아버지 밑에서 배웠던 것이 기본이었다잖아요. 기본. 가장 기초적인 것이 안 되어 있으면 아무리 훌륭해도 유능한 선수는 되어지지 않는다. 신앙도 그런 것 같아요. 기본에 충실한 성도, 기본을 놓치지 않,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 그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 우리 교회에 가득해야 한다. 그런데요, 물론 이 중 몇몇 사람들은 또 기본에서 조금 더 한 사람들이 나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본을 할 때에 특별하게 그 이상을 하는 사람들도 여기 기록되어져 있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이 누구예요? 제일 먼저 1절 말씀 보면 느헤미야가 제일 먼저 나오죠. 야, 뭐 지도자가 당연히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 그렇게 대수야? 그런데 여러분, 앞에 사람들의 이름이 쫙 나왔던 게 3장에도 한번 나오고 7장에도 한번 나오는데요. 3장은 이제 막 돌아와가지고 성벽을 건축한 사람들 이름이 쫙 나와요. 거기에는 느헤미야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성벽을 재건하는데 온 몸과 헌신을 해서 거기에 특별하게 하나님의 도성을 짓는 일에 참여했던 그 위대한 이름들에는 느헤미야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안 나와요. 7장에 나오는 이름들은 귀환한 사람들이에요. 그 바벨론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는데 다 포기하고 다시 그 먼 길 와가지고 이 성벽 쌓는 일에 귀환한 사람들, 그 훌륭한 이름들이 또 7장에 쫙 나오는데 거기에는 느헤미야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어요. 안 나와요. 그러니까 뭐 영예롭고 얼굴 드러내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와, 거기 자리에는 느헤미야는 자기 이름을 안 적어요. 일부러 빼요. 그리고 여기 목숨 걸고 헌신하는 자리에는 제일 앞에다가 자기 이름 써놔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자기 이름 내고 그러는 곳에는 느헤미야 지도자는 빠져요. 다른 사람들을 높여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기는 없어요. 근데 여기 헌신하고 이제 남들은 안 하려고 하고 그래서 거기에 누군가 가야 하는 그 자리에 목숨 걸고 가는 그 자리에는 제일 앞에다가 자기 이름을 써놔요. 이게 느헤미야의 리더십이에요. 아, 그런 거구나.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그런 거구나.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은 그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 자신은 가는 거예요. 그 길을 가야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으니까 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와서도 참 존경하는 것이 우리 리더, 우리 교회 중직자들은 그 험한 길을 가요. 그 험한 길.
남들이 하지 않아도 되는 그 길을 굳이 조금 더 하는 사람, 이 느헤미야 같으신 분들이 우리 교회에 참 자원하여서 많이 계신 거에 대하여 늘 감동하고 감사하는데 느헤미야가 그런 사람이에요. 5절에 가도 반가운 이름이 한 번 더 나와요. 5절 누가 있어요? 므레못. 저 므레못이라는 사람 생각나시죠? 다 42개 구역을 한 군데씩 한 군데씩 맡아서 할 때에 이 므레못은 한 군데 더 나온다고요. 가서 손이 빨라. 이 사람은 기술이 좋았는지 다 자기가 맡은 구역 해놓고 보니까 저쪽이 좀 느려. 저쪽에 손이 좀 더딘 사람들이 있어. 연약한 사람들, 부족한 사람. 그것을 굳이 가가지고 자기가 또 같이 증수했다는 거예요. 조금 더 하는 사람. 그러면서 므레못 소개해드렸잖아요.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야, 천국에 가면 만나볼 사람이 한 사람 더 늘어났어요. 누구? 야, 므레못이 궁금해. 이분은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이렇게 계속 나. 그 후손들은 어떤 복을 받았을까 싶으니까 영적인 지도자로 제사장의 반열에서 큰 일을 행하는 사람들로 성경에 나와요. 야, 그 조상이 본을 보이고 그 후손들이 그 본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충성하고 헌신한 므레못 같은 사람도 있다. 기본만 해도 되는데 그 기본이 뭐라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요. 율법을 지켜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지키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10분의 1, 10개가 다 하나님 거고 내 생명까지도 하나님 거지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중에 10의 1, 그 얼마 되지 않는 작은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이 있음을 나타내면서 살아가는 이 기본 작은 순종이, 엄청나게 뭔가를 바라지 않으세요. 가장 기본적인 것에서 충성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흥왕하게 되어지는지를 이제 내일 또 11장에서 우리가 확인해 갑니다. 여기 인봉해라. 그들의 이름이 쫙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새기시겠다는, 내 손바닥에 새기고 생명책에 기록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본, 신앙의 기본만 해도 이렇게 귀하게 여겨주신다. 여러분 신앙의 열심도 욕심도 필요합니다만 그것도 다 기본기가 잘 갖추어진 다음에 되어지는 일들입니다. 이 새벽에 나오시는 여러분들은 기본을 다 하시고도 조금 더 하시는 느헤미야와 므레못 같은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참 감사합니다. 이 조금 더 하는 그 자리에 므레못 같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지 여러분 앞으로 남은 또 성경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될 터인데요. 여러분 성경 곳곳에 우리의 구석구석에서 조금 더한 그 헌신, 그거 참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기본, 개인끼리를 잘 다지는 거예요. 기본적인 것에서부터 다시 우리의 신앙을 쌓아가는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 가시기를 하나님은 이 새벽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에도 기본이 있음을 깨닫고 기본에 충실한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부족하지만 기본보다 조금 더 하려 애쓰는 물의 못 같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도 많이 있으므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자녀손들이 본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기본 그리고 기본을 조금 더하는 사람들의 수고와 애씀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 자연 속으로 나들이하는 선교회가 있사오니 시작부터 끝까지 동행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친밀하여 믿음 생활의 기본을 지켜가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다 되어 돌아오도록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화요일 함께 기도할 제목 가지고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온 성도가 기본에 충실한 믿음 생활하는 신앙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 우리 교회 비전이지요. 사랑으로 수용해주는 가족 공동체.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수용해주면 안 될까요? 왜 이러냐, 왜 저러냐 이러지 말고 그 사람은 그 사람답게 그렇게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나 보다. 그리고 자기 신앙의 기본으로 충실한지만 살피면서 뒷담화하지 말고 삽시다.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수용해주는 그것이 사랑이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꼭 그런 교회 공동체로 세워져가는 그 자리에 내가 먼저 기도하는 내가 먼저 그렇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냥 사랑으로 수용해주면 안 될까요? 이러느니 저러느니 자꾸 이야기하지 말고, 그래야 나도 수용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수용해주는 그게 가족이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함께 은평 가족으로 모아주셨습니다. 하나님, 이거 하게 해주십시오.
사랑으로 수용해주는 가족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이거 가지고 이 기본만이라도 좀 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각 가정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 기둥에 붙여놓은 자녀들과 부모님 세대 어르신들 이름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름을 한 번씩만 불러주십시오. 중동 지역 이슬람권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옥천 더함교회 김준영 목사님, 아직도 공황장애 여러 가지 이유로 목회에 복귀하지 못하셔서 우리 원로 목사님 매주일 오며 가며 수고하시는데 우리 원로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면서 김준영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하늘이 쉼터에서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있는 서선석 전도사님을 위해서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합니다. 이재민들과 환우들 대통령을 뽑는 이 귀한 일을 위해서 어느 누구도 자기의 주권을 포기하지 않고 다 참여하여서 귀한 일에 동참하고 세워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는 한국교회 되어지기 위해서 우리 함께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참.